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코로나 걱정없이 머리하세요. 이렇게 하면 OK라는 타이틀로 오늘 여러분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이렇게 소독제로 손을 깨끗이 닦으시게 합니다. 오늘은 제가 시범을 보이지만 고객님들이 오시면 먼저 소독제로 손을 먼저 이렇게 깨끗이 닦게, 될 수 있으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정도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을 이렇게 해서 깨끗이 닦고요. 그 다음에 마스크를 대부분들 오시면 머리카락이 묻고 또 물에 샴푸도 하고 약이 묻기 때문에 특히 염색머리 대부분들 마스크를 벗는데요. 마스크를 벗지 않게 하는 방법으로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빗을 자로 보면은요, 이게 18cm거든요. 그런데 굵은 빗살이 있는 데가 9cm이기 때문에 한 8cm 정도로 자르니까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감각으로 자르지만 한번 이렇게 잘라보게 되면 고객님들이 자가 없어도 이렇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8cm, 그리고 또 가로는 8cm고요. 세로는 원래 이렇게 좁은 거, 가장 좁은 걸 샀어요. 1cm 정도 되는 거를. 그래서 이렇게 먼저 테이프를 준비하고요. 지금 특정한 이런 마스크를 선전하기 위한 건 아니고요. 많은 마스크를 구매를 해서 써봤는데 지금 보시면 먼저 지금 소독제로 가위를 먼저 소독을 했고요. 이 마스크가 굉장히 공기가 잘 통하더라고요. 저희가 하루 종일 8시간에서 10시간을 일을 하면서 마스크를 벗지 않고 쓰기 때문에 이런 좀 얇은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결코 싸지는 않는데 공기가 통해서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직접 지금 해 보이고는 있지만 제가 고객님 의자에 앉아서 고객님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고객님이 직접 테이프를 붙이도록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8cm 정도 가위로 테이프를 잘라 놓고요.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죠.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직접 잘라서 붙여주게 되면 고객님이 불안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손을 먼저 깨끗이 닦고요. 이렇게 고객님이 붙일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마다 좀 다른데요. 이 코너 부분이 저는 좁아서 안 붙여도 되는데 어떤 거는 코너 부분이 넓어요. 그래서 꼭 붙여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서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서 코너 부분 붙여주고요. 네, 이렇게 단단히 붙여야지만 종이를 뗄 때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마스크를 반으로 한번 살짝 접어준 다음에 여기에 조금 전에 잘라놨던 테이프, 제대로 안 붙었네요. 양면 테이프 이렇게 붙여줍니다. 단단하게 붙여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다시 오른쪽도 똑같이 이렇게 붙여주고요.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아랫부분 또 붙여야겠죠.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머리를 할 때 귀에 걸었던 걸 빼게 되면 아무리 오래 있어도 보통 2시간 내지 3시간 계시는데요. 그래도 이게 떨어지지 않고 자유롭게 말씀도 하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젖을 염려도 없고요. 마스크가 젖을 염려도 없고 약이 묻을 염려 없이 이렇게 안전하게 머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코너 부분에 또 붙여주고요. 이렇게 해서 단단히 붙여야지만 뗄 때 쓰기 위해서는 테이프를 떼야 되죠. 근데 뗄 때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아주 단단히 고객님이 직접 하도록 합니다. 요즘에 굉장히 손님이 갑자기 많이 줄었어요. 한 이틀 전부터 어제 그저께는 정말 손님이 없더라고요. 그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지금 8.15 이후에도 그럭저럭 괜찮았는데 어제 그저께부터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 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단단히 붙인 다음에 떼고요. 제가 테이블에 놓고 하면 좋지만 고객님은 고객님 의자에 앉아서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마스크를 테이프를 떼고 나면요. 귀를 걸지 말고 이렇게 코도 눌러주고 양옆 누르고 자꾸 눌러서 꼭꼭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턱선까지 이렇게 꼭꼭 눌러주게 되면 말을 하거나 움직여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2시간 내지 3시간 동안 머리를 하는 동안 안전하고요. 그리고 또 약이 묻을 필요 없겠죠. 펌제나 염색제가 묻을 필요 없어서 안전하게 두세 시간 동안 미용실에서 머리를 할 수 있는 마스크 쓰는 방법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